Easy go.
화이팅 화이팅! 들어가자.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.
연막 좀. 브림 브림.
그림 죽었어.
내 거야.
서지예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설을 해줬으면 했어요.
연막을 어떻게 까는 거야? 연막 헤븐하고 여기 까면 되잖아.
땀으로.
내 앞에 까면 안 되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연막을 한 곳에 두 개씩 깔아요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았죠? 잡았죠?
스킨 달라고?
어림없는 소리.
이따 줄게, 이따 줄게. 땀라이, 땀라이.
연막탄 투하.
재장전 중.
뒤에서 적 발견.
시야.
너 죽을래, 씨발 새끼야!
눈을 가려.
안 뜨거워, 안 뜨거워. 주님의 사랑.
What the fuck? 뭐야, 안 죽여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Nice! 아, nice. Nice 하다. 어! 나 스펙트럼! 나 스펙트럼! 나 스펙트럼 한 번만! 스펙트럼 한 번만! 제발! 제발! 스펙트럼! 제발! 스펙트럼! 스펙트럼! 스펙트럼!
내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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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스펙트럼 내 거라고.
유, 유청, 유청, 유청. 스펙, 스펙트럼.
이거 사줄 사람?
유청이!
이거 사줄 사람 있어?
제발!
그래, 충조. 이래, 이래, 이래. 빨리 충조. 이래. 내 거야.
투하한다.
충전이
자극제 신호기 설치.
가자.
가자.
안 키모지?
잡았죠? 잡았죠?
도망쳐! 어때요? 나이스 하죠?
뭐지?
어때요?
그녀에게 주어지는 승자의 목걸이.
왜 나 그녀 됐냐? 발로 하다가 여자 됐어.
재장전 중. 여긴 우리 차지거든.
가자!
잘 안 보일 거야.
자극제 설치.
서래! 나이스. 다 사이트 봐, 다 사이트 봐. 셋. What the fuck?
Double kill. 내 거야. Triple kill. Quadra kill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 뭐야, 뭐야? 제제!
잡았죠?